유튜버 개시한 지 십오 개월째인 곤 육십인 어, 유튜버입니다. 저는 육 개월 만에 자격 창출을 했습니다. 어, 구독자 천삼백, 시청시간 오천 시간을 채워서 많은 유튜버들이 물론 취미로 하는 분들도 있지만 자격 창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들 합니다. 자신의 재능과 구상, 창의력, 헌신을 다하죠. 그들이 구독자가 백이든 이백이든 그들은 유튜버입니다. 그들의 노력에 특정적인 유튜버들에게 가슴 단추를 하나 더 끌러라, 치마를 더 걷어 올려라, 이런 일반인들이 있더라고요. 그들은 단 한 쇼스 올려도 구독 하나도 안 나옵니다. 그런 이들이 유튜버들에게 그런 망언을 하는 것은 특정적인 유튜버들을 무시하대하는 짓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격 창출까지 한 유튜버도 있고 아주 인기 유튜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격 창출을 하기 위해 노력하는 구독자 몇백의 유튜버들도 라이브 수익 하나 보려고 밤새 카메라를 들고 돌아다니는 유튜버들도 모두 다 열심히 자기 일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에게 구독, 좋아요로 용기와 힘을 주시는 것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몫이고, 그들을 더 성장시키고 더 노력하게 만드는 시청자님들의 도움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이름은 오십대홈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